본격적으로 그 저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개별 업종 내지 뭐 필요하다면 개별 종목까지도 좀 다뤄볼 수 있는 좀 시간인데요. 요즘 모더나 못 사신 분들이 많이 배 아파하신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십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는데 이게 소위 모더나가 향후 비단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다양한 질병에 대한 백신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엠알엔에이 기술 플랫폼 업체로 좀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장밋빛 미래가 이 지금 주가의 급등을 좀 이뤄, 이끌어냈다고 많이 분석을 하시는데, 이쯤에서 좀 이제 미국의 헬스케어 주식들 보면은 좀 투자를 어느 쪽으로 좀 많이 관심이 좀 보낼 만한가요?
사실 뭐 헬스케어 혹은 바이오 산업도 상당히 그 분야가 다양합니다. 분야도 다양하고 이제 기업의 크기에 따라서도 이제 뭐 이렇게 뭐 덩치가 큰 그 기존의 전통적인 레거시 업체들도 있겠고요. 또 방금 말씀 모더나 같은 경우는 사실 큰 기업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모더나가 각광을 받은, 최근에 각광을 받은 이런 뭐 이제 뭐, 뭐 세컨 접종, 뭐, 뭐 부스터를 또 맞아야 되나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, 본질적으로는 모더나가 그 새로운 제품을 혁신적으로 엠알엔에이라는 거를 그 단시간에 만들 수 있었던 방법이 뭐냐. 그, 그 원천이 사실은 되게 그 중요한 것이죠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 같으면 임상만 하는데도 오 년, 십 년 걸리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 임상이라는 시뮬레이션조차도 사실은 슈퍼컴퓨팅 능력을 이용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 모더나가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짧은 기간 안에 이거를 이제 풀어낸 거 아닙니까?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방식이 예를 들어서 유전자, 아, 어, 바이러스가 또 변이 일으킨다고 하더라도 향후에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 풀 수 있는 낚시를 하는 방법을 배웠다는 거잖아요. 물고기 자체 준 것이 아니라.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게 의미가 큰 거라는 것이고요. 그럼 비단 모더나뿐이겠냐? 사실은 다른 바이오 업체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런 바이러스가 됐던 인류가 해결하지 못했던 질병들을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것을 이번 코로나를 지나면서 뭐 이런 엠알엔에이 백신이라는 하나의 그 계기를 우리가 증명해내는 것이지만 앞으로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런 의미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. 반면에 사실은 기존에 상당히 덩치 크고 기존 방식으로 해왔던 그 파이프라인 쪽으로 크게 했던 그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저기 빅파마들의 주가는 사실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. 우리가 그 저 바이오 업체들도 이렇게 뜯어보게 되면 제일 많이 오른 거는 유전자, 유전체 하는 쪽이고요.
예.
어, 사실 엠알엔에이도 뭐 같은 맥락일 수 있겠습니다만 유전체 하는 쪽이고요.
예.
그 다음에 의료 장비 쪽도 꾸준하게 좋습니다. 어, 하지만 빅파마들은 최근 몇 년 동안 거의 별로 그 재미가 없어요.
예.
그러니까 이거 자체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이오 섹터, 헬스케어 섹터라면 그 자체가 되게 혁신적인 거로 일견 보이지만 그 안에서도, 그 안에서도 안주하느냐, 혹은 기존의 옛날 방식에 안주하느냐, 혹은 새로운 방, 새로운 방식이 뭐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가질 수 없는 슈퍼컴퓨팅 해결 능력을 그거를 자기가 사오는 거잖아요. 단기간에. 그게 이제 클라우드에 활용하는 것인데, 그러면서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내는 그런 것들로 하느냐에 따라서, 즉 혁신을 얼마나 잘 내 것으로 수용해내는가, 내 상품으로 만들어내는가, 이 정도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. 그게 관전 포인트입니다.
그동안 이제 전기차 대장주로서 이제 테슬라가 그 포지셔닝을 해왔다면 현대차, 기아도 사실 연초부터 계속 모든 상당히 많은 운용사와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이제 올해 하반기 토픽은 자동차 섹터고 현대와 현대차와 기아가 좀 그 주도주로 역할을 할 것이다라고 많이 말씀 주셨는데 여전히 주가가 계속 부진하면서 박스권에 갇혀 있는 모습인데 대체 올해 하반기 증권가에서 많은 분들이 예측하신 이 자동차, 국내 자동차 섹터는 언제쯤 한번 좀 그 상승을 할 수 있을까요?
그런 것 같아요. 지금 뭐 현대, 뭐 기아뿐만이 아니고 글로벌 기존의 전통적인 automaker들이 이제 갖고 있는 고민은 핵심은 테슬라죠. 시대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 분기 실적이 어떻고 뭐 삼 분기 실적이 어떨 거다 뭐 이런 그 스몰 스토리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어, 과연 향후 오토 인더스트리 자동차 업계 자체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에 대한 비전과 플랜이 얼마나 그럴듯하냐, 아, 이제 그 고민일 것 같습니다.
예.
그런데 이제 현대기아차는 잘 아시는 것처럼 잘 이제 변신을 도모하고 계신 것 같긴 한데, 어, 상대적으로는 이제 글로벌 그 저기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는 전기차에 대한 올인보다는 지금 다른 업체들은 그렇게 많이 하고 있잖아요. 뭐 지금 폭스바겐도 그렇고 뭐 지금 도요타도 말할 것도 없고, 이제 우리는 약간 수소차에 대한 그 계획 좀 있죠.
예. 예.
그래서 물론 이제 앞으로 장기적으로 뭐 수소가 훨씬 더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에너지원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어, 자동차 단에서 그 부분이 그 얼마나 그 globally 관심과 인정을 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부분들이 어, 어떤 큰 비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그거가 좀 분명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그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
예.
근데 아직 분명하지 않아서 그런 아까 말씀드린 어떤 turnaround의 계기, 의미 있는 turnaround의 계기, 그거는 또 그런 쪽이 인정을 좀 그 관심 받을 때가 아니겠는가.
예. 음, 최근에 사실 한국충전 그 지분 일부를 또 이제 한국전력으로부터 현대차가 인수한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. 뭐 그런 충전 인프라랑 다 같이 깔려는 게 뭔가 질적인 말씀하신 변화를 도모하고 있는 단계가 아닌지 좀 판단이 되는데, 그러면 오히려 지금 이제 구조적으로 장기적으로 전기차와 전기 배터리가 성장한다고 봐도 이 단기적으로는 이제 강세장이 좀 끝물이 아닌 건지 좀 걱정도 드는데, 뭐 투-, 투자 포인트를 전기차, 배터리, 이 뭐 소부장까지 다 포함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장, 단, 단타와 장투 좀, 좀 구분해서 좀, 좀, 좀 조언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 뭐 장기적으로는 그 저 이차전지 배터리, 배터리 및 그 value chain이 뭐 끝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예.
그 가야 될 할 길이 여전히 한참 남았고요.
예.
물론 이제 언젠가 그게 뭐 삼 년 뒤, 오 년 뒤, 뭐 십 년 뒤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전고체로 대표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나온다라고 하면 얘기는 좀 다르죠. 근데 이제 그건 뭐 현재로서는 뭐 예단하기 좀 힘든 거고, 어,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어, 글로벌 전기차, 그 배터리 뭐 이런 value chain 이런 흐름들에서 어, 한국 관련 업체들 소부장 포함해서 셀 메이커뿐만 아니라 소부장 포함해서 어, 전체적으로 가야 될 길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concern은 뭐 별로 없습니다. 어, 단기적으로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, 배터리 업체들이 많이 올라왔고 또 최근에 소부장도 뭐 키높이를 많이 그 했어요. 그런데 저희가 볼 때는 어, 키높이를 하긴 했지만 여전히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소, 소부장들이요. 어, 어, 왜냐하면은 사실 이제 이 전기차부터 해가지고 마지막에 뭐 그 배터리 그 다음에 그 소부장까지 이렇게 쭉 value chain을 놓고 봤을 때 이 전기차 업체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
소부장이요? 예.
배터리 업체들은 상대적으로 뭐 과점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요거보다 어 조금 더 과점 형태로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 쪽이 사실 뒤쪽이거든요. 이 소부장들은.
예.
음. 그래서 이 앞단이 계속 활발해지고 활발해질수록 이쪽에 있는 업체들의 그 수, 그 실제로 보면 이 소부, 관련된 소부장 업체들이 드디어 이제 이익이 이제 turnaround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올라가, 올라가고 있는 그 타이밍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물론 배터리 업체는 나쁘지 않지만 요거보다는 이 뒤쪽이 조금 더 여전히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뭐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 기업들이 워낙 그 이 수익률이 서로 앞편이 뒤쪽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그만 업체들을 중소형 업체, 조그맣다기보다도 이 중소형 업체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선별적으로 막 샀다 팔다 하기 쉽지 않습니다.
음,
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 이와 같은 이차 전지들 주로 모아놓은 그런 또 이티에프들도 있잖아요.
예.
어, 그런 거, 뭐, 뭐, 뭐 타이거 이차 전지 이런 것도 있겠고, 이런 것들이 좀 마음 편하면서도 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예.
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괜찮다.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이 후방 산업에 있는 쪽들이 조금 더 가지 않겠는가. 그리고 분산 투자를 한다면은 변동성도 좀 줄이면서 갈 수 있겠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성전자를 포함한 반도체 업종 얘기도 안 할 수가 없겠는데, 사실 최근에 삼성전자가 이제 오랫동안 또 칠만 원 후반대에서 머물다가 외국인들의 일조 원대가 넘는 순매수로 이제 팔만 한 천 원대로 지금 뛰어, 뛰어 올라와 있는데요. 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거꾸로 지금 내년도 사실 이후에 실적 전망 부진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주가가 좀 조정도 받기로 했습니다. 어, 반도체 업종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좀 운용을 하는 게 좀 좋을까요?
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살 때는 뭐 꼭 뭐 삼성전자를 산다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뭐 패시브 자금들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배분하는 자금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이제 그 삼성전자 꼭 선호한다 이렇게 보기도 좀 어려운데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삼성전자를 많이 사셨던 분들은 삼성전자를 심도 깊게 분석해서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어, 국내 대표 기업이고, 어, 뭐 안전하다, 어, 상대적으로 또 잘 모르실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. 충분히 이해가 가요.
자산은 소중하잖아요. 근데 뭐 그걸 지켜야 되고 또 키워야 되고. 근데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, 어, 주식 투자를 할 때 꼭 삼성전자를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좋지만, 사실은 이제 조금은 더 이제 고민하시고 스타디하시고, 어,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고 하는 아이티의 그 큰 기업이고 좋은 기업이지만 아이티 하드웨어 안에서도 또 조금은 분산해 볼 수도 있겠고, 또 꼭 그 아이티 하드웨어가 뭐 한국의 기업일 필요는 없겠고, 또 꼭 아이티 하드웨어만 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, 또 그때그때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아, 이쪽이 더 잘 나갈 것 같다, 어, 이렇게 판단이 들면 또 그쪽으로, 다만 하나 올인하는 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언급할 때는 뭐 좋은 기업은 틀림없습니다. 그리고 저희도 뭐 근데 이제 그 투자의 어떤 방식이랄까? 포트폴리오 짬에 있어서 혹은 접근하는 뭐 철학이라든지 이런 관점을 놓고 봤을 때는 어, 조금은 더 폭넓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, 아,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예. 반도체 업종 투자는 좀 그러면 삼성전자 말고 좀 시야를 넓힌다고 했을 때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도체 업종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근데 이게 반도체도 다양하니까요. 우리가 이제 뭐 비메모리, 메모리로 크게 나누지만 사실 한국에서 주로 나누는 방식이고, 메모리를 제외한 나머지 그 시스템 반도체, 뭐 로직 반도체 많이 있는데 이쪽은 워낙 다양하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근데 이제 그 포트폴리오 분산한다는 차원에서는, 왜냐하면 삼성, 하이닉스는 말할 것도 없고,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메모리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하기 때문에 메모리 업황에 따라서 이제 성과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잠재적인 위험 요인은 있잖아요. 아, 그리고 사실 지금 현재 아이티 업계의 어떤 큰 그 흐름에 있어서 뭐 사실 뭐 메모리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만, 어, 이 비메모리 쪽, 우리, 우리 표현으로, 우리나라 표현으로는 이 비메모리 쪽의 시스템 반도체들, 뭐 로직 반도체들 이런 쪽들이 어, 사실 대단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아시는 엔비디아, 어, 저희 하우스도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 어, 엔비디아도 있고, 또 뭐 최근에 AMD도 주가가 상당히 좋죠. 뭐 인텔은 좀 부진하긴 합니다만, 이제 이런 것들이 보게 되면 사실은 이제 이와 같은 그 비메모리, 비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어떤 아이티 업계의 변화를 그 주도하거나 혹은 이제 새로운 기술들을 만들어 가지고 시장을 더 크게 키워나가거나 이런 쪽의 스토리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쪽에 집중을 하면은 기존에는 보이지 않았던 부분들이 조금씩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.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뭐 반도체 다, 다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은, 저희가 이제 결론적으로 예를 들면 엔비디아처럼 이 메타버스를 가장 주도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뭐 지피유, 지피유, 지피유 이런 것도 있겠고요.
그리고 또 최근에 뭐 지피유뿐만 아니라 에이알엠 뭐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인수하게 되면 또 씨피유까지 또 확장을 지금 하려고 도모를 하고 있고요.
예.
그다음에 AMD 같은 경우도 또 생각으로도 잘해주고 있죠. 어, 잘해주고 그 인텔의 그 영역을 계속 그 갉아먹을 뿐만 아니라 또 자일링스를 인수하게 되면서 어, 이제 에이엠디가 원래 이제 씨피유 중심이었고 또 지피유로도 얼마 전에 들어왔습니다만 또 가장 최근 들어가지고는 이 에프피지에이라고 하는 조금 더 이, 어, 뭐랄까요, 그 확장돼서 쓸 수 있는 그런 식의 그 반도체까지 막 접근하고 있거든요. 이런 스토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감안하시면 어, 제가 볼 때는 꼭 메모리 중심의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, 뭐 물론 좋은 회사입니다만은, 어, 조금 더 넓게 안정적으로 또 좋은 수익을 그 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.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자이앤트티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예.
네, 우리가 그 주식 투자하는 그 취지를 애초에 마-, 가졌던 마음을 그거를 잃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위험한 길로 가서 안 좋은 결과를 내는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예. 초심을 잃지 말라는 말, 네, 잘 새겨 듣겠습니다. 예. 지금까지 자이앤트티비의 안갑성 기자였습니다. 다음에도 더욱 더욱 알찬 콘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